퍼스트 브랜드 대상. 언론은 소비자들에게 신뢰도가 높다. 언론사가 주최 퍼스트 브랜드 대상 수상 기업은 소비자에게 신뢰받을 수 있다. 기업의 이미지가 제고된다. 지면 및 인터넷 기사, 영상 등 다양한 경로로 홍보를 진행한다. 기업의 경쟁력이 상승한다. 브랜드 수상 경력을 내보낼 수 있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. 소비자의 신뢰도가 향상한다. 고객 만족도가 높다는 인식 및 발전 가능성 인식을 줄 수 있다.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 참여하면 엠블럼, 기사 송출, 브랜드, 홈페이지 수상 기업 등록, 시상식, 특전, 호텔 시상식, 참여 및 기념 영상 제작, 오프라인 광고. 키위피알앤애드 전화 02-855-5115, 메일 quiffpanad@naver.com.